특새를 통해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세요. 나의 연약한 믿음을 일으켜 세우고, 나의 연약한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나의 절망을 소망으로 일으켜 세우고, 나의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나를 통해서 거룩한 주의 나라를 일으켜 세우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현장에 나와서 특새 참석하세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보다 현장에서 드릴 때 더 큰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영적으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목숨 거시기 바랍니다. 기도 생활에 목숨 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예배를 무너뜨리고 기도 생활을 무너뜨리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예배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교회는요, 예배 무너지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부흥의 진원지가 될 것입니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